계산 결과가 9분의 5보다 작은 것을 모두 찾아보세요. 9분의 5에다가 2를 곱해주면 그대로가 되는 거고요. 9분의 5에다가 1보다 작은 수를 곱해주면 1보다 작은 수를 곱해주면 9분의 5보다는 작은 수가 되는 거예요. 얘보다는 더 작은 수가 되겠다. 9분의 5보다 작은 수가 되는 거예요. 9분의 5에다가 1보다 큰 수, 1보다 큰 수, 1보다 큰 수를 곱해주면 9분의 5보다 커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9분의 5보다 작은 거니까 9분의 5에다가 얘보다 1보다 작은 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1보다 작은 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걸 네모 쳐볼게요. 9분의 5에다가 누구를 곱했는지, 9분의 5에다가 누구를 곱했는지. 자, 그러면 1보다 작은 수가 돼야 되겠죠. 얘는 작죠. 1보다 작죠. 그러니까 1번 맞고, 얘는 1이니까 안 되죠. 그대로 수가 그대로 되겠죠. 얘는 안 되고, 얘는 1보다 작은 거예요. 10분의 9는 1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되고요. 2는 1보다 크죠. 안 돼요. 큰 수가 되는 거예요. 이거 1과 2분의 1이니까 얘는 1보다 큰 수예요. 1과 2분의 1이니까 1보다 2분의 1이 더 있으니까 얘도 안 되겠다. 그래서 4분의 1은 1보다 작고 9분의 5도 1보다 작아서 답은 1번, 3번이 되는 겁니다. 9분의 5라는 수가 있고 9분의 5를 제외한 누구를 곱하겠느냐, 그거에 따라서 누구를 곱해줬겠느냐, 이것이 1보다 작은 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